쥐띠, 자신감을 가지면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소띠, 당당한 태도가 좋은 기회를 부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럭키띠, 자신감 있는 도전이 큰 성과를 줍니다. 토끼띠, 소심함을 버리면 인연이 가까워집니다. 용띠, 확신 있는 행동이 주변을 이끕니다. 뱀띠, 자기 신념을 지키면 운이 따라옵니다. 말띠, 자신감 있는 대화가 좋은 협력을 만듭니다. 양띠, 주저하지 말고 의견을 내야 빛이 납니다. 원숭이띠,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자신감이 뒷받침해야 돋보입니다. 닭띠, 당당함이 귀인을 불러오는 날입니다. 개띠, 자신감을 갖고 시작하면 길운이 뒤따릅니다. 돼지띠, 긍정적인 태도가 행운을 끌어당깁니다.